참석했습니다. 두 분은 아직 어, 오 주, 생후 오 주라서 아빠가 대신 나왔습니다. 어, 순서대로 호명하면 올라오시겠습니다. 김형원님, 예. 교도증은 중법사님을 대신해서 경타원 이경렬 교감님께서 수여하시고 전서도 함께하겠습니다. 교도증, 법명, 빛날형 둥글원, 김형원, 이대선 교도님 연원으로 입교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김현규님, 교도증 어질현 홀규, 김현규, 이웃인 김혜명 교도님 연원으로 입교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교도증 법명 서로상, 은혜은, 민상은, 오빠 민상호 교도님 연원으로 입교하셨습니다. 교도증 법명 덕덕 줄수, 김덕수, 먼저 교도증 받으신 김형원님의 부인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세 분 걸 한 분이 받으시겠습니다. 교도증 법명 상서서 참진 정서진님과 장채원 아기, 장하준 아기 모두 장명수님 연원이시고요. 정서진님은 후사님의 며느님이시고 아기들은 손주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오 주 전에 쌍둥이 아빠가 남, 쌍둥이 남매 아빠가 된 우리 도형님이, 네. 교도증, 법명 동력동, 어질현, 송동현, 김종훈 회장님 연원으로 입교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발원문이 있겠습니다. 입교인들은 전서와 교도증을 왼편에 내려놓으시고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예.
법신불전에 발언 올리겠습니다. 민상은 교도님께서 대표 낭독하시고 입교인들은 합장하십니다. 마이크 켜주세요.
발언문. 오늘 법신불 사은의 일덕으로 입교식을 하는 불제자 김현규, 김형원, 김덕수, 정서진, 장채원, 장하준, 송동현, 민상훈은 소태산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받들어 일원의 진리를 믿고 수행하는 교도의 길로 들어섬에 감사 올립니다. 앞으로 교법의 가르침을 믿고 실천하는 일에 정성 다하여 날로 인격이 향상되고 보은의 공덕을 쌓아가는 원만하고 실다운 불제자 되도록 노력하겠사오니 불지를 향하여 나아갈 뿐 물러서지 않도록 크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비옵고 사배 올리나이다.
입교인들은 죽비에 맞춰 사배 올리겠습니다. 대중은 성가 사십팔 장 일 절 불러주십니다. 입교인들은 전서를 들고 그대로 뒤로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줄로 서주실까요? 얼굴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네. 앞으로 우리 현, 현, 현규님 조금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예, 대중 앉으신 채로 입교인들과 상호 인사하겠습니다. 합장 인사 환영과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입교인들 모두 걸음걸음 일원의 꽃을 피우시길 염원하며 연원께서 꽃을 전달하시겠습니다. 먼저 송동현님, 장도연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연원으로부터 꽃을 받으시겠습니다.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가십니다. 다음 김덕수님, 민상은님. 축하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자리로 가십니다. 다음 김현규님, 김형원님. <laughs> 예, 모두 자리에 앉으실 때까지 큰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가 부르시겠습니다. 성가 선물 부르십니다. 하루 하루가 선물, 살아있는 게 기적이야. 아침 아침에 눈 뜨면 기쁘고 행복해. 오늘은 무엇을 할까 생각만으로도 즐거워. 숨 한 번 크게 쉬고 걸어봐야지. 오늘은 무엇을 할까 생각만으로도 즐거워. 편안한 마음으로 세상을 봐야지. 하루 하루가 선물, 살아있는 게 기적이야. 아침 아침에 눈 뜨면 기쁘고 행복해. 오늘은 무엇을 할까 생각만으로도 즐거워. 숨 한 번 크게 쉬고 걸어봐야지. 오늘은 무엇을 할까 생각만으로도 즐거워. 편안한 마음으로 세상을 봐야지. 내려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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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 보면 하루가 주는 선물이 너무 많아.
예.